자, 요즘 비행기 업글 퀘스트가 자꾸 귀찮게 해서 하나씩 슬슬 올리고 있는데요. 오늘은 모스키토 인증 가보겠습니다. 사실 Armor Restoration이라는 사기 장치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뭐 맞을 거 애지간히 맞아도 됩니다. 저 로켓 떨어지는 것만 안 맞으면 돼요. 피는 거의 빨피가 됐을 때 만피까지 채워줍니다. 기능이 좋은 장치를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. 그냥 저 위에서 떨어지는 로켓 여덟 발만 조심하시면 됩니다. 저건 직사예요. 뭐가 떨어지는지만 보고 계시다가 떨어지고 나면 그냥 편안하게 다시 딜하러 가시고, 자, 그냥 맞을 거 맞으면서 하세요. 맞을 거 웬만치 맞아도 피 채우면 끝입니다. 이건 크게 어려운 미션이 아니에요. 다 맞아도 돼요. 그냥 다 맞아요. 다 맞아. 자, 어느 정도 맞았다 싶으면은 Armor Restoration 한번 써주면 다시 쭉쭉쭉쭉쭉쭉쭉쭉쭉 하고 에이치피가 올라옵니다. 그냥 시원하게 맞으세요. 물론 안, 안 맞고 하셔도 되는데 체력을 다시 회복할 수가 있으니까 맞아도 부담이 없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리듬 타면서 피해도 되고요. 근데 피하는 거에 집중하다 보면은 저 직사 로켓에 맞을 확률이 좀 높아지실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하시려면 직사 로켓 올 때 가운데 무빙으로 피하시면서 그냥 어느 정도 미사일 오는 건 그냥 맞으시고, 그 다음에 로켓이 떨어지고 나면 딜하러 근접하시고요. 이 보스는, 지금 이 미션은 직사 로켓만 안 맞으면 그냥 무난하게 깰 수 있습니다.
이거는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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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 위아래 하면서 그냥 피하면 되고요. 다시 또 피 채워주고 이렇게 아래 위 아래 위 이러면 끝나 있어요. 간단하죠? 그냥 뭐 맞을 거 어느 정도 다 맞아도 된다는 거예요. 얘는 그냥 뭐 바보니까 이렇게 약간 꼼수를 활용하자면 이런 식으로 뒤에 들어가 가지고 체력과 스킬 쿨 타임을 채우셔도 됩니다. 아유, 재채기가 나오네. 코가 간지러워가지고 뒤로 빠진 겸 뭐, 아, 이렇게 대응해도 된다라는 걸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뭐 얘 공격은 사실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아요. 한번 쏘고 한 영 점 오 초 정도 미사일을 쏘지 않은 텀에 빠져나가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모스키토 마스터 인증 끝! 어때요? 쉽죠? 여러분도 다들 도전해보세요.